텃밭에 웃거름 주는 방법 네 가지. 삼십여 년간 한국 춘란과 화초들을 키우고 텃밭을 가꾸면서 얻은 여러가지 경험들을 공유하려고 만든 채널이에요.
이파리 끝부분이 정확하게 주면은 가장 맞는 위치죠.
사월 말부터 오월 초순경에 모종을 심었다면 지금이 일 차 웃거름 주는 시기입니다. 일 차 웃거름은 모종 심고 이 주에서 삼 주 사이에 주고 이 차 웃거름은 삼십 일 간격으로 주는데요. 웃거름을 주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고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어, 오늘은요, 텃밭에 심은 작물에 웃거름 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사월 말이나 오월 초 이때 텃밭에 모종을 심었다면은 가지, 고추, 참외, 수박, 오이, 토마토 뭐 이런 모종을 심었다면은 지금이 일 차 웃거름을 줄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아, 우리 작물에 웃거름을 주는 방법은 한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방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그 땅을 파고 일정량의 거름을 묻어주고 물주고 덮어주고, 두 번째는 물에 타서 아예 관주식으로 주는, 세 번째는 뿌린 다음에 물을 줘서 녹여서 수백이 하고요. 마지막으로 엽면시비라고 우리 잎에다가 그 미세한 그 분사해서 뿌려주는 그런 방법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네 가지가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또 주기 편의성도 있고 흡수가 잘 되는 방법, 그다음에 흡수가 좀 더딘 방법, 이게 각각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예, 웃거름을 줄 때는요, 제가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은 물에 녹여서 뿌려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효과가 빨리 나타나고, 어, 비료 낭비도 없고 또 주기도 좋은 방법은 녹여서 주는 방법입니다. 여기다 물에 녹여서 가장 좋은데요. 어, 그럼 희석 비율을 어느 정도 녹일 것이냐, 그것은, 아, 비료를 액비로 만들어서 관주할 때는 영 점 사 퍼센트 용액으로 만들어줍니다. 이게 십 리터짜리거든요. 사십 그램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비료 사십 그램을 녹여서 주면 되겠어요. 요건 이 리터짜리 생수병 하나에는 팔백 그램 넣으면 사 퍼센트 용액이 되고요. 그리고 엽면 시비로 줄 때는요, 관주하는 이 희석 비율의 절반 영 점 이 퍼센트 용액으로 줘야 됩니다. 좀 더 묽게 줘야 돼요. 어, 예, 제가 비료 희석 비율을 영 점 사 퍼센트 용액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십 그램, 십 그램 정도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아야겠죠. 저울이 없으면은 생수병 뚜껑에 이 복합비료 가득 채우면은, 이렇게 가득 채우면은 육 그램, 칠 그램 정도 나가네요. 생수병 뚜껑 하나에 한 육 그램, 칠 그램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계량을 하면 되겠습니다.
웃거름 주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게요. 비료를 물에 녹여서 관주하는 방법이 비료의 낭비가 적고 관주도 겸해서 주니까 좋은데요. 비닐 피복이 된 곳은 주기가 어렵고 비닐에 구멍을 내고 그 속으로 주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비료를 뿌리고 물을 주는 방법은 비료의 낭비가 좀 많고 비닐 피복이 된 곳은 어렵습니다.
햇빛으로 물, 물이 잘 안 나와.
물이 안 나와?
아니, 안 잘 안.
가끔 헛골에 비료를 뿌리고 물을 주는데요.
아, 멀리서
비닐 피복을 뚫고 일일이 묻어주기가 번거로우니까 효과는 좀 떨어져도 이렇게 하는 것인데, 고추의 경우를 예로 들면 모종을 심고 오십 일 정도 지나서 뿌리가 헛골 옆 두둑까지 뻗었을 때부터 합니다.
너무 가깝지 않아? 내 전체가 안, 안 나오지 않아?
흙을 파서 비료를 넣고 물을 주고 흙으로 덮는 방법은 우리 텃밭님들이 많이 하는 방법인데요. 물을 충분히 주지 않으면 비료가 녹지 않아서 흡수를 못하니까 반드시 물을 줘야 합니다. 식물의 뿌리는 대부분 가지나 잎의 끝까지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료를 묻어주는 위치는 모종의 가지 끝, 잎의 끝부분 아래 땅에 묻어줍니다. 엽면 시비는 관주용 절반의 농도로 연하게 타서 미세한 입자로 분무해서 잎 뒷면까지 골고루 묻게 해야 효과가 좋습니다. 더운 낮 시간에 하면 물기가 증발하면서 잎의 비료가 고농도로 남을 수 있으니 저녁 시간에 하는 것이 좋아요.
이파리의 끝 부분이 정확하게 주면은 가장 맞는 위치죠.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예, 비료를 주는 양은요, 여기 모종 옆에 구멍을 뚫고 묻어줄 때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